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지상렬 개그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자로는 이렇게 지상렬 이렇게 쓰고요. 1970년 12월 26일 생입니다. 그러니까 한국 나이로는 53세입니다, 현재. 한자로는 서로상자하고 매울 열자 또는 이제 세찰 열로도 익힙니다. 영어로 하면 이제 서로는 투게더고 맵다라고 하면 스파이시 또는 세차다고 하면 스트롱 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지상렬 개그맨은 이제 혼자 있을 때보다 두 사람 있을 때 서로 이렇게 이야기를 참 잘 진행하고 이끌어가는 배우라고 볼 수 있겠고요. 호는 안습입니다. 안습. 얼굴이 습해진다는 의미고요. 키는 182cm, 몸무게는 83kg, O형이고요. 1996년 SBS 5기 공채 개그맨입니다. 2019년 6월에 이제 유튜브를 하나 시작을 했는데 그게 이제 구독 안 하면 지상렬이라는 유튜브입니다. 지금 한 30만 명 넘는 구독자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31만 1000명 정도 되는 구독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상렬 배우는 특히 이제 언어의 마술사인데요. 예를 들어서 간 두 개 챙겨와라. 간에 알코올 저장 좀 해야지. 이러면 술 마시러 나와. 이런 의미로 쓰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말을 할 때 그걸 좀 더 맛깔스럽게 이렇게 표현하는 능력이 뛰어난 개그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상렬 개그맨은 이렇게 서로 있을 때 훨씬 더 그 이야기를 잘 진행하는 그런 어떤 멋진 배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애드립의 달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